안녕하세요. Paul Sin입니다. 싱글 스코어를 치기 위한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사실 골프를 말할 때면 행운, 신과의 동업, 운명적인 결과 같은 불가사의한 골프의 미스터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 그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싱글을 치기 위한 전략 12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 자기에게 잘 맞는 장비를 갖추세요. 골프채를 잘 휘두르려면 샤프트 길이와 라이 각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클럽이 자기에게 딱 맞는 것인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골프는 14개 되는 연장을 사용하는 복잡한 운동이기 때문에 연장이 너무 중요합니다. 2. 제대로 된 드라이버 하나. 드라이버를 잘 치지 못하고서는 싱글을 치기 어렵습니다. 드라이버 샷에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면 스윙 문제보다는 드라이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자주 하는 잘못은 너무 딱딱하고 무거운 드라이버를 치는 것입니다. 또한 유명하다는 이유로 10년 된 드라이버를 고집하면 쉽게 원숭이가 될 수 있습니다. 샤프트 안쪽은 녹슬고 크랙이 나서 탄력이 없어져 거리도 줄어들고 방향도 삐뚤어져서 잘 칠 수 없습니다. 총의 성능이 좋아야 죽지 않고 잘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질병을 고쳐주는 드라이버를 찾아보세요. 3. 드라이버 큰 미스를 고쳐라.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해서 자신감을 키우세요. 절대 훅을 내지 말아야 할 때 훅을 내지 않을 수 있어야 하고 반대로 슬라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야 공을 죽여서 스코어를 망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4. 벌타를 무서워하세요. 벌타는 생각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벌타는 뒤로 연결되면서 너무나 가혹한 후유증을 불러옵니다. 자칫 멘탈이 무너져서 내리막을 탈 수 있습니다. 벌타를 무서워해야 합니다. 골프에서 용감이란 100% 만용입니다. 골프가 어려운 것은 매번 탐욕과 공포 사이 갈림길에서 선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겸손해야 스코어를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겸손하게, 더 공손하게 벌타를 피하세요. 5. 숏게임 실력을 향상시키세요. 50야드 거리에서 온그린 확률은 프로는 3번 중 2번, 보기 플레이어는 3번 중에 1번밖에 안 됩니다. 을 직접 겨냥하지 말고 좀 더 보수적으로 플레이하는 전략을 취하세요. 만약 핀이 그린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면 여유 공간이 있는 곳으로 치세요. 베스트 미스가 중요합니다. 또한 핀보다 낮은 지점에서 오르막 퍼팅을 할 수 있게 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내리막 슬라이스 라이 퍼팅을 남기면 자동 보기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가급적 낮게 굴리는 것이 100번 유리합니다. 6. 벙커는 한 번에 탈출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벙커에 빠지면 상대성 강화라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경쟁자는 이미 그린에 올렸는데 벙커에 빠지면 위기감이 더 부각됩니다. 그런데 한 번에 탈출을 못하면 상대적으로 하늘이 무너지듯 참담해집니다. 어찌됐든 벙커는 한 번에 탈출하고 볼 일입니다. 핀에 꼭 붙이겠다고 하면 할수록 두 번 치기 쉽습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또한 벙커샷 연습을 많이 하세요. 일찍 손목 코킹을 해서 쳐야 합니다. 연습장 매트에서도 자주 연습하면 좋습니다.
7. 3 퍼팅을 하지 마세요. 세계 최고의 프로들도 10m에서 15% 정도만 성공합니다. 멀어질수록 홀컵이 점점 쪼그라들어 구멍이 작아집니다. 하여튼 3 퍼팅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첫 퍼팅은 홀 가까이 붙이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너무 퍼팅 라인과 사랑에 빠지지 말고 퍼팅의 속도를 생각해야 합니다. 공을 굴리는 라인을 정확히 맞췄다 해도 공이 구르는 속도가 맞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라인에 태워서 넣을 것인가, 강하게 쳐넣을 것인가를 꼭 결심한 후에 쳐야 합니다. 또한 생각보다 경사를 좀 더 보고 치세요. 8. 페이드와 드로구질을 연습하세요. 70대를 치려면 페이드와 드로를 칠 수 있어야 합니다. dogleg 홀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핀을 공략할 때 크게 필요합니다. 앞핀일 때는 페이드로 공략하면 핀에 가깝게 세워서 붙이기 쉽고, 왼쪽 뒷핀일 때는 드로를 쳐서 공을 굴려 핀에 붙이기 쉽습니다. 9. 계획적으로 연습하세요. 연습 목표에 맞춰 좋은 계획을 세워야 연습 효과가 큽니다. 그냥 연습하지 마세요. 자기가 보완하고 싶은 기술이나 클럽별로 목표를 정확히 정한 후 일정과 같이 긴장감을 가지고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10. 여러분의 게임에 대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골프 스코어를 잘 내려면 그냥 스윙 폼만 우아하게 한다든가 자기 머릿속에서만 프로처럼 샷을 해도 별 소용이 없습니다. 연습장에서 스윙을 교정받는 것보다 프로나 선배와 같이 라운딩을 해본 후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러분의 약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려면 게임을 분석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코어를 줄일 수 있습니다. 11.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골프공은 자기 맘대로 삐뚤어져 날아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만 잘 치면 항상 똑바로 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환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골프를 치는 한 항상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그래서 골프 스코어를 잘 내려면 골프란 원래가 고약한 스포츠라는 점을 인식하고 안 되더라도 곧 잘 될 수 있으니 참고 기다려야 하고 잘 되더라도 미친 듯 날뛰면 안 됩니다. 자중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평상심을 유지하라는 뜻입니다. 깨어있으라고 말하겠습니다. 잘 되다가도 안 될 수 있고 안 되더라도 곧 잘 될 수 있다는 골프의 속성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냥 최선을 다할 뿐 결과는 하늘이 정해준다라고 명심하고 플레이해야 합니다. 12. 골프 치는 목적을 한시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골프 치러 가면 그냥 즐기려는 생각만 하기 바랍니다. 공이 안 맞아도 오비가 나도 좋은 생각을 하고 더 즐거운 생각만 하면서 즐기려는 마음을 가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스코어는 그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골프 칠 때는 골프만 생각하고 다른 모든 드라마 같은 인생사는 잠시 스위치를 꺼놓고 플레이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이 원하는 싱글을 곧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즐겁게 쳐야 잘 쳐집니다. 싱글을 치기 위한 전략을 말씀드렸습니다. 반복 시청해서 꼭 기억하실 것을 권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